근데 내가 이제 뭐 삼 부 강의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즐기고 몰입하고 모든 일상을 연애하듯이 살되 한 가지 금기사항이 있단 말이야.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 못 살게 굴면 안 돼. 연애의 기본이야. 사랑하는 사람을 못 살게 굴면 그 사람이 계속 붙어 있겠어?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해버리면은 나를 못 살게 구는 거야. 어. 그럼 떠나고 싶지. 여기 오고, 오고 싶지가 않지. 여러분들이 안 섹시해 보여. 섹시함이라는 것은 즐기되, 즐기되 어느 정도의 욕망과 고통을 참을 줄 아는 능력이야. 그게 섹시함이라고. 그걸 뭐 어려운 말로 절제력이라고 하지. 자기 절제력. 그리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절제하는 경험을 할 때 자존감이 올라가게 되고, 그 자존감이 올라간 걸 또 상대방은 금방 알아봐. 저 사람이 자존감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또 금방 눈치채버려. 섹시함의 기본은 자존감이야. 자존감의 기본은 상황 판단 이후에 자기 통제력이야. 자기가 자기 자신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야. 그게 자존감의 기본이라고. 자, 여러분, 무한히 섹시해지자. 앞으로 멋진 연애를 위해서 섹시함의 기본을 알고 삶을 연애하듯이 그렇게 살아야 돼. 자, 조금 더 조용해져서 너무 고맙고, 어, 쥐 실험이 있는데, 좀 전에는 인간 실험이었지, 청소부 실험이었어. 쥐 실험에서 몸에 좋은 음식을 쥐한테 이렇게 주사기로 먹이는 실험하고, 물론 두 쥐 다 배가 고파. 근데 입을 벌려가지고 주사기로 먹여. 그리고 한쪽은 둘 다 굶긴 쥐야. 한쪽 쥐는 자기가 먹어. 그런데 이 똑같은 물질이 쥐 몸 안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먹었던 것은 좋은 반응을 하는데, 물질이 같은 물질인데도 불구하고 남이 먹여준 음식은 좀 안 좋은 그런 화학 성분을 만들어내더라 이거야. 건강이 안 좋아져. 근데 쥐 실험하고 아까 얘기했던 이 부에서 얘기했던 청소부가 호텔 객실 청소할 때 운동하는 하는 것처럼 하는 거랑 다 같은 거야. 그러니까 쥐나 인간이나 어, 심리 상태가 비슷한 거지. 그 심리 상태에 따라서 몸이 바뀌는 반응이 비슷한 거야.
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맛있게 받아 먹으면 내 강의를 그냥 뭐, 어, 뭐 쓸만하네, 아주 마, 맛이 없지는 않군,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게 이제 몸에 좋은 성분이 되는 거지. 근데 나는 여기서 왜 또 이러고 있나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또 안 좋게 작용을 하게 되는 거야. 근데 세상 사는 게 다 그래. 앞으로 살아보면은 아, 느낄 건데. 아...